이거 백스가 안 나오지? 백스 나와야지 6비전인데.
어허. 뭐야, 우리 친구잖아.
음,
우리 블랙홀로, 어? 같이 해주던 사이 잊었어?
너 누구니?
기억 안 난다는데?
안 돼.
아, 마법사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.
아니, 근데 진짜 아무런 시너지 없이 그냥 깡.
문제야.
잠깐만.
어?
어, 아, 내가 뭐 잘못 봤나 싶었어. <laughs> 딱 보러 왔는데. 아니, 시너지에도 안 들어가는 걸 막 갖고 있더라?
자, 잠깐만.
아니, 딱 보러 왔는데, 딱 산 거 들켰잖아.
으악.
잠깐만. 웃긴네, 이거.
진짜 살살 때려줘.
어? 자, 한 대만 맞자. 자, 한 대, 두 대. 어?
어, 어어.
형준아, 살살 때려줘. 아, 하나만, 하나만,
어, 1등 이겼어.
봐라 이놈아.
하나만, 하나만.
야,
얘들아, 노 근본덱으로 1등 이겼는데?
그러면은 이번 판 1등 가능이야.
붕어야, 어디가?
그래, 내가 1등 할게. 어디 갈게, 이 지긋지긋한 집구석.
<laughs> 지긋지긋한 집구석.
탈출.
붕어야, 어디가? 우리 친구 아니야?
말 걸지 마. 난 이제 달라졌다고. 빌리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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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리노.
아, 맞아. 서현이 나오는 그거 봤니?
12월 10일이라며.
맞아. 11일에 나와.
그 서현이 나오면 너네 얘기 좀 해줘. 그 걔네들.
음, 응? 뭐? 아,
그 재선.
아, 이놈의 혁신가 또 있네 이거. 어. 와, 작업코까지 얻었어. 망했다. <clears throat>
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?
요들은 맞으면서 크는 거야.
개를 때려. 그래, 걔만 죽여. 나이스.
아프니까 요들이다.
미치겠네. 좋아, 좋아. 나는 마법사가 되겠어.
붕어야, 더 멀어졌어.
진짜 노력하면 너처럼 될 수 있다고 그랬지.
날 버리고 가지 마, 붕어야.
아이씨, 말한 거 똑같이 당하네.
은수야, 이거 뭐야, 이 호수아비들은?
어, 이거 내가 고용했는데 쓸모가 없어.
<laughs> 씨, 호수아비 존나 웃기네, 이거.
<laughs> 내가 이기려고 영혼까지 팔았는데.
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, 호수아비. 씨.
이거 나중에 3코 되면, 아니 삼성 되면 쓸만해.
아니, 뭐야, 쉐고티 왜 이렇게 빨라? 삼성은 어떻게 찍어?
라운드 지나면 돼.
아, 체력이 500이야, 500.
괜찮아.
그래, 초밥집 1순위.
괜찮아.
이번 판 졌으면 좋겠다.
아니, 이거 소리소리 왜 삼성이 두 개냐?
음, 이거 너무 세게 지는데? 으악! 하나만 죽여! 나이스.
야, 꽃가야, 이거.
어, 나 1등이다. 나이스.
아, 또 졌어. 아, 풍호야, 가까워졌어. 뭐야, 위에 친구 한 명이 더 생겼어.
야, 우리 왜 세 명이 짜르락 겹치는
안녕 얘들아. 우리 오랜만이다. 나 잠깐
늘 보던 얼굴들이구만.
야, 둘째 형이다, 둘째 형.
윗공기 좀 마시고 왔어.
둘째 형이야, 둘째 형.
진진? 진진 자라 진진진?
안녕.
오, 이거 뭐야, 이거.
어,
음.
목줄 채우고 끌고 다닌다.
어구, 너무 맛있어. <laughs> 맛있다.